저는 시집을 이제 와서 시부모님하고 처음부터 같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시아버지의 아주 엄격하고 호된 시집을 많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 그 신혼 때는 그것이 당연한 줄 알고 그냥 정말 아무 소리 못하고 정말 순종하면서 살았는데 이제 와서 조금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지난 날을 돌이켜 보니까 제가 너무나 그 시아버지에 대한 그렇게 살았다는 것에 대한 그 억울함과 그 제 안에 분노와 그 화가 굉장히 많이 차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저야 잘못하는 것도 없이 <laughs> 정말 죽으라면 죽는 신임까지 하면서 그렇게 순종하면서 살았는데 무슨 이유인지 이유도 없이 이렇게 많이 그 마음의 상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자꾸하고 안 계시지만 그게 생각하면 할수록 제 마음에 그 화가 많이 생기고 그 어떤 그 당했다는 그런 억울한 느낌이 들면서 그 아주 분노에 찬 그런 그 생활을 해서 마음이 늘 편치가 않고 평온하지가 않고 그런 시절이 아주 극에 달했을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 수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입문을 하려고 했었고요. 이제 저 동기가요. 그랬는데 이제 스님 말씀 듣고 이제 수행 공부를 뭐 깊게는 모르지만 아직 정말 그 어떤 가닥도 모르는 그런 상태지만 그래도 이제 도움이 많이 돼서 제 마음이 좀 이제 조금 이제 평온을 찾으려고 하고 말씀하신 대로 무상고 무아라는 것을 제가 이제 조금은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laughs> 그 분노와 화가 제 상처가 치유가 되지 않아서 많이 괴롭습니다. 네, 이것을 뭐 연기라고 제가 그 말씀드리기에는 좀 너무 억울한 부분이 있고 깊게 알지 못해서 그러는지 모르지만 그런 부분이 제가 아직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연기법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고요.
네, 네.
제가 연기에 의해서 이렇게 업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자세하게 좀 <laughs> 여쭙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연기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결국은 조건 따라 일어난다는 뜻이거든요. 뭐 보살님께서 뭐 좀 억울하시고 그런 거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 시대 상황에서는 보살님 말고도 다른 분들도 많은 그런 보살님과 비슷한 그런 아픔을 겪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마. 그 시대 분위기나.
그게 그분의 행위가 정당화될 수 있는 건 아닌데 시대 상황이나 그런 것이 이제 그 우리가 태어난 시대나 뭐 그런 게 좀 그런 것들이 사회적으로도 좀 용인되고 그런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게 일종의 조건입니다. 우리가 그 살아가는 그 사회 분위기. 저는 사실 대학 처음 들어갔을 때 막 그 군인들이 막 그 학교에 지키고 있는 이런 <laughs> 모습 볼 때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제가 태어난 시대의 아픔이나 그런 그 이제 사회 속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그런 조건인 거죠. 그것도 하나의. 그래서 그게 이제 보살님께서는 좀 힘들고 그런 시대를 거쳤고 지나가서 보니까 그때 몰랐지만 그게 지금 와서는 굉장히 억울하고 불합리하고 이런 걸 느끼는 거는 당연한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거를 이제 어떻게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과거라고 하는 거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살님은 또 좋은 마음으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보살님은 그래도 큰 악업을 지은 건 아니지만 또 오히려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게 본인은 모르고 했지만 타인에게 되게 힘든 그런 걸 했기 때문에 또 본인 입장에서는 별로 좋은 게 아니거든요.
네.
그거는. 그래서 불교적으로 보면 다 자업자득이에요. 자기가 지은 건 자기가 다 받아요. 보살님께서 그걸 그렇게 억울해 하실 필요가 별로 없어요.
네.
그리고 또 억울해 한다고 해도 지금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과거를 되돌릴 수 있는, 계속 보살님 마음의 괴로움만 자꾸 반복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지나간 거는 그게 내가 인연이 그때는 그랬구나 하고 이제 받아들이고 앞으로 이제 보살님은 또 밑에 이제 예를 들어 며느리나 그런 사람 절대 그래 안 하면 되고 오히려 더 좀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게 이제 오히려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지.
네. 네.
거기에 대해서 계속 원망하고 해봐야 사실 좋아지는 건 없고 계속 괴로움만 커지고 마음만 자꾸 상하거든요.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억울한 일도 당하고 정말 불합리한 일도 당하고 이런 일들이 많은데 그런 것을 과거에 있었던 그걸 갖고 계속 마음에 담아두고 그걸 계속 끄집어내서 또 상처받고 끄집어내서 또 상처받고 이렇게 하는 거는 본인에게는 도움이 안 되거든요. 부처님께서는 자업자득이라 했으니까 그때 뭔가 잘못한 게 다른 사람이 그 남을 억울하게 했던 그 사람 분명히 그 과보를 받거든요. 자기가 지은 건 자기가 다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굳이 뭐 내가 복수를 하려고 한다거나 이런 마음을 일으켜봐야 내 마음만 괴롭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거를 과거의 어떤 인연에서 그냥 흘러간 일로 놓아버리고 앞으로 보살님이 그런 일을 계기로 해서 보살님이 더 성장하고 또 주변을 더 다른 사람에게 더 잘해주는 좋은 쪽으로 이제 가는 쪽으로 마음을 쓰시는 게 보살님한테 훨씬 이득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 뭐 제가 지은 업에 따라서 제가 받았던 건가요, 그러면?
아니, 그게 이제 보살님의 잘못이라기보다 어떤 한 사회에 태어나면 일종의 동업중생이란 말을 쓰는데 비슷한 관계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내가 아무리 잘해도 예를 들면 그 다른 사람이 자동차를 음주운전을 해서 나한테 박아버리면 이건 내 의지와 관계없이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도 네네. 네.
이런 건 우리가 이 같은 사회 속에서 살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지는 가능성 같은 거거든. 위험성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다 나처럼 조심하고 사는 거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아무리 원망해 본들 그게 결국은 이제 물론 그 사람에게 뭐 벌을 주고 이런 거는 사회적 시스템이나 뭐 그런 것 속에서 가능하지만 내가 그걸 계속, 계속 화를 낸다고 해서 문제될 건 아니다 이거죠. 이게 뭔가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이 뭐 사고를 친 그 사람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 과보를 받아요. 그 사람이 나쁜 짓을 한 거는.
네. 네.
나는 내가 스스로는 잘못한 건 없지만 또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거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이게 또 무아의 가르침이기도 해요. 이 세상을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통제될 수, 너무 복잡하니까 관계성이. 뭐 관계 속에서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항상 존재할 수 있거든요. 내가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살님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는 과거에 보살님이 살던 그 시대의 사회 분위기가 또 막 그런 분위기였고 또 시아버님도 그런 데서 자랐을 테고 그런 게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거를 잘했다 못했다 이게 아니라 그거를 보살님 기준에서 봤을 때 그거에 대해서 계속 원망하고 이렇게 화를 내는 게 보살님한테 이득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계속 하시면 되는데 별로 이득되는 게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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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통해서 오히려 이제 보살님이 성장하고 더 지혜가 생기게 하고 더 발전하는 쪽으로 나아가는 게 보살님한테 이익이 되잖아요.
네, 잘 알겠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